여러분, 잠이 오세요? 제가 매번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데 잠이 오시냐 말입니다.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 중에서 한 분이 주신 시인데 이게 너무나 마음에 와닿아서 한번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한근태 씨의 시 나는 이렇게 늙고 싶다 입니다. 이게 보통 이제 노년의 삶을 얘기하면서 보통 노욕이라고 그러잖아요. 노욕, 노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이제 나이가 들수록 굉장히 이렇게 좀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대접받기를 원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또 막 꼰대 소리 듣고 이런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노년의 삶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은 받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주변 사람들에게 편안하고 온화한 사람으로 이렇게 자리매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쓴 시 같아요. 그 중에 제가 마음에 와닿던 부분은 나는 늙는 것이 두렵지 않다. 하지만 마음까지 늙는 것은 정말 두렵다. 호기심이 없어 무엇을 봐도 시큰둥하고 모든 것을 다 아는 양 거만을 떨고 늙었다는 것이 무슨 벼슬이냐 한 것처럼 큰 소리나 치려하고 자신은 지키지 않으면서 말로만 잘난 척하고 남에 대한 배려는 없이 그저 대접이나 받으려 하는, 그래서 걸핏하면 섭섭하다고 떠들어대고 그런 늙은이가 되는 것은 정말 두렵다. 이런 내용인데요. 여러분 찔리시죠? 예, 저도 좀 찔리는 부분이 있어요. 늘 그냥 제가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주장하면서 큰 소리로 떠들었던 게 좀 많이 찔렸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노년의 삶 자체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뭐 경제적인 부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하겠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내가 추하게 늙지 않는 거, 추하게 늙지 않는 게 뭔가. 제가 한 칼럼을 봤는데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7가지가 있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잔소리를 하지 말자예요. 잔소리를. 그냥 뭐 이렇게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많잖아요. 우리 가족들도 있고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들을 내가 막 간섭하려고 해. 답답하니까 간섭하고 막 하잖아요. 그거를 좀 참는 겁니다. 간섭하지 말고 조금 답답하더라도 좀 지켜보는 거. 그러면서 잔소리가 요만큼 나왔잖아요. 요만큼 나와더라도 꿀꺽 삼키는 거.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두 번째는요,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 예요. 저도 처음에 자리잡자 하면서 막 큰 소리로 <laughs> 얘기한 것이 너무 부끄러운데, 사실 이제 이 캐릭터 컨셉이 앵그리 편인데, 사실 이제 제가 너무 막 시청자분들이 많아지면서 제가 조금은 이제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너무 막 큰 소리로 얘기하고 뭐 그래 누가 좋아하시겠어요. 그래서 편안한 이렇게 유튜버가 되고 싶은데 막 그냥 큰 소리로 얘기해가지고 막 사람들 막 하게 다시 한번 불편하셨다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쨌든 큰 소리로 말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화를 내면 지는 거거든요. 화를 내면, 나이가 들수록 화를 내면, 그러니까 젊어도 마찬가지지만 화를 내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내가 내 생각과 주장이 옳다고 막 이렇게 강요하지 말고, 나이가 들수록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내 생각을 너무 강요하지 말고 입보다는 이 귀를 더 열어서 듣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세 번째는요, 어떤 경우든지 간에 자기 탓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을 원망하지 말고. 근데 사실 이게 이제 자기 탓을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내 잘못이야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이 나이가 들수록 남을 원망한다는 거야. 다 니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니 때문에 그렇잖아 이놈아 하면서 막 남을 원망하고, 이게 이제 나이가 들수록 더 어린애처럼 된다는 게, 특히나 이 나이 많은, 특히 이제 남자분들이 그래요. 남자분들이 자식은 다 컸잖아요. 컸는데 여전히 막 옛날 방식으로 막 애들 뭐라 하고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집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막 거실에서 같이 모여있던 사람들이 우리 그 저기 저 뭐예요? 그 빈대 있죠, 빈대. 불 딱 꺼지면 빈대가 샥 숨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지금 빈대 취급받는 거야, 이게. 이게 뭐 불 꺼지면 자기 방으로 싹 들어가 버리듯이 내만 나타나면 싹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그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그게 늘 이 가족들한테 이 소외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이 들수록 이게 자꾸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자꾸 이제 말하는 것보다 이 귀를 열어서 들어줘야 되는데, 말을 이렇게 많이 하고 큰 소리로 얘기하고 강요하고 하면은 빈대 취급 받는다, 이 말입니다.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네 번째는요, 자포자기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퇴직하고 나서 어느 누구가 퇴직 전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시기는 힘들어요. 뭐 재취업을 해도 예전 같지가 않고, 창업을 했다가 또 막 힘들고 여러 가지 어떤 그 변수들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아, 이거 해도 안 되고 저거 해도 안 되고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포자기 하거든요. 아, 이제 내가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은퇴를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나의 스스로를 잉여인간 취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를 아, 이제는 뭐 살 만큼 살았다, 스스로 이렇게 규정 짓지 말라는 겁니다. 얼마든지가 아니에요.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은 60은 지금 예전으로 따지면 40대 청춘, 70은 50대 장년, 이렇게 생각하시고, 늘 내가 이제 뭔가 이렇게 꿈꾸고 뭔가 내가 공부하고, 아, 내가 자격증 공부하고 자격증 공부해서 이거 할래, 이런 내 생각만 가지고 있어도 사람이 젊어지거든요. 아까 제가 이제 다른 분 케이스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러니까 이분이 자기가 원했던 자격증을 따고 또 출근할 장소가 30년 동안 근무했는데 또 퇴직하고도 또 출근할 장소가 있고 또 퇴근하고 맛있는 치킨 사가 와서 와이프랑 먹고 애들하고 나눠 먹고 이런 생활이 얼굴이 그냥 나타나는 거죠. 그 이제 얼굴 자체가 이렇게 밝아지고 이 노년의 삶 자체가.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걸 충분히 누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아, 나는 늙었네 뭐 이런 스스로 규정을 짓지 말라는 겁니다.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다섯 번째는요, 꼰대처럼 우리 젊은이들하고 소통하지 말라는 거예요. 꼰대가 뭡니까? 나 때는 이랬다. 우리 청년들이 갖고 있는 이런 마인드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뭐 MZ 세대라고도 하고 뭐 다양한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지하철을 타보면은 요즘은 그래요. 요즘은 지하철을 타도 나이 드신 분이라고 자리를 요구하거나 이러진 않죠. 그죠? 그냥 피곤하니까 다들 지하철의 일상을 살면서 퇴근하고 나서 이제 앉고 싶잖아요. 그러면 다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 막 사실 지하철 타면은 시간대에 좀 따라 틀리긴 하지만 정말 노인분들이 많으세요. 나이 드신 분들. 이게 이제 지하철 요금이 이제 뭐 무료니까 지하철을 많이 타시는데, 근데 그게 이제 그 무료로 타는 것도 이제 미안한 마음이 드셔서 좀 이렇게, 아, 이 힘들게 일한 우리 젊은이들 생각하면서 이렇게 오히려 더 자네가 앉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 우리는 어떨까요? 저는 그렇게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그냥 젊은이들 뭐 너희들 왜 이렇게 예의가 없냐부터 이런 게 아니라, 아, 쟤네들 얼마나 힘들까? 퇴근할 때라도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내가, 나도 힘들지만 나는 뭐 괜찮아, 앉아서 가, 이렇게 얘기해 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특히 지하철 안에 보면은 큰 소리로 막 전화하는 사람 있죠. 봐보세요. 거의 다가 머리가 희끗희끗해. 그거 좀 그만합시다 이제 좀. 아, 근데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아, 좀 제발 좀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젊은이들이 말은 못하지만 다 찡그리거든. 본인들은 다 이어폰 끼고 뭐 다른 뭐 영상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음악도 듣고 하지만 그냥 막 떠들어 전화로. 물론 뭐 예전처럼 보다는 뭐 많이 줄기는 했어요. 그래도 여전히 그 젊은이들의 어떤 우리 미래를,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우리 젊은이들 잘 이렇게 케어하면서 그들의 생각, 사고, 마인드 존중해 주면서 그렇게 사는 게 어떨까요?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여섯 번째는요, 삐지지 말라입니다. 삐지지 말라. 제가 <laughs> 정말 있잖아요. 나이가 들면 서운한 게 많대요. 서운한 게. 그래서 자꾸 이렇게 조금만 서운하게 해도 삐지는데, 그게 왜 삐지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대접받으려고 하는 거야. 어디 가서 내가 먼저 베풀고 내가 먼저 이렇게 좀 섬기겠다 이렇게 마음을 잡수시면은 좀 덜 삐지는데, 아, 나는 이런 대접 받아야 돼. 항상 나는 상석에 앉아야 되고 항상 내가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 사람이어야 되고, 그렇게 뭐 퇴직하기 전에 그렇게 사셨으면은 더 그렇게 사시려고 하잖아요. 조금만 그거 이제 어긋나면은 막 삐지고 서운하다 하고 뭐 이러잖아요. 이게 반복되는 건데, 여러분, 좀 우리가 이제 우리 65세가 10년 뒤에면 1,500만 명이라고 그랬죠, 제가. 1,500만 명이면 5천만 명 기준으로 얼마입니까? 거의 뭐 3분의 1이잖아요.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우리가 문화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586, 그죠? 베이비부머, 이게 다르다. 어? 뭐가 달라? 그 이전 분들하고는 다르다. 우리의 노년은 우리가 개척한다. 우리는 젊은이들하고 소통하고 정말 이렇게 살아간다. 꼰대 소리 듣지 않는다. 나 때는 말이야 이런 말 하지 않는다. 그렇게 한번 가고, 내가 대접받으려고 하지 말고 나는 섬기면서 살겠다 하는 게 힘들까요? 추하게 늙지 않는 방법 일곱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다 모든 걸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은 이렇게 본인의 어떤 뇌피셜 있죠. 뇌피셜 가지고 막 세상 천지를 다 해석해. 모든 거를 다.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까지 다 해석해버려. 응? 그게 다 옳다는 거예요, 그냥. 얼마나 떠드는지 몰라. 다 옳다고 얘기하는 거. 옆에서 들으면은 막 기가 막히죠. 응? 근데 자기가 다 안다는 거야. 그래 막 그렇게 얘기하고 그걸 얘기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좋아. 거기 가면은 응? 본인이 또 막 다른 사람이 들어주니까 술값도 내고 밥값도 내고 그렇게 지내. 그 사람들은 아이고 밥 잘 먹었다 이럴걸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옛날에 이제 고학력, 고스펙, 대기업 출신 막 이러잖아요. 지금 세상이 바뀌었거든. 세상이 바뀌니까 점점 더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더 많은 거예요. 내가 586 달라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더 배울 게 많구나. 우리 젊은 사람들보다 더 배울 게 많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면 힘들까요? 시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늘 관대하고 부지런한 그런 노인이 되고 싶다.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 늘 어떤 도움을 어떤 방식으로 줄까 고민하고 싶다. 어른 대접 안 한다고 불평하기보다는 대접받을 만한 행동을 하는 그런 근사한 노인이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정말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우리가 늘 대접받으려고 하면서 살았잖아요. 앞으로는 내가 대접받을 만한 행동을 하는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가 좀 젊은이들이 이렇게 좀 씩씩하게 나갈 수 있도록 조금 피해주고 박수 쳐주고 그렇게 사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정말 우리가 앞으로 살 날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그런 문화, 우리 586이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젊은 우리 20, 30대 분들이 아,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얘기를 할 거란 말이죠. 우리는 꼰대 소리 듣지 말고 이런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아시겠죠?